국산마 통합 챔피언을 가리게 될 브리더스컵 경주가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1번 세이브 더 월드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그 가운데 바깥쪽 12번 동트자데이가 먼저 앞서 나오고 외곽에서 11번 세이브 더 월드가 늦출발을 만회하면서 바깥쪽에서 2위 자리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2번 동트자데이와 11번 세이브 더 월드, 안쪽 말들이 서두르지 않습니다. 1번 롤러블레이드와 2번 맥케이앤 로드 그리고 4번 맨 오브 더 필드가 3위 그룹을 형성하고 있고 바깥쪽 7번 매니 히어로가 선두 그룹 뒤쪽 6위권입니다. 안쪽에 5번 영천질주가 7위권 달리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선행까지 나서 있는 11번 세이브 더 월드와 안쪽에 12번 동트자데이 두 마리가 맞서 있고 1번 롤러블레이드는 서두르지 않고 바로 뒤쪽 안쪽 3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2번 KN 로드와 바깥쪽 4번 맨 오브 더 필드 이 다섯 마리가 격차 반바시자 목차로 좁혀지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11번 세이브 더 월드, 안쪽에서 12번 동트자데이와 이제 승부수를 띄우는 1번 롤러블레이드, 이때 바깥쪽 4번 맨 오브 더 필드도 힘을 내기 시작했고 2번 KN 로드도 선두권 가담에 나옵니다. 남거리는 300m에서 선두는 안쪽 1번 롤러블레이드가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1번 롤러블레이드 2세 통합 챔피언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1번 롤러블레이드와 2번 KN 로드 두 마리가 앞선 상황. 바깥쪽 3위를 지켜내고 있는 11번 세이브 더 월드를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6번 디터미네이션입니다. 선두는 1번 롤러블레이드, 브리더스컵의 승자 1번, 2번, 6번. 1번 롤러블레이드가 브리더스컵 2세 통합 챔피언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1400m 브리더스컵 경주 주인공은 1번 롤러블레이드, 서울에서 온